엄마가 브로커한테 전화하는 게 우리 집 주소, 이름, 애들 이름까지 이렇게 브로커한테 알려준 그게 국가보위부에
음. 이름. 음. 아이고야. 아이고, 도청됐구만.
도청을 냈는데, 그래서 저희 집은 감시를 받게 됐는데 그 지인이 알려주는 게 너희 집이 감시 대상인데 8시간만 안 보이면 국경지대에 수배 사진이 딱 붙는데요, 가족이.
음. 음. 아.
그래서 제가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고차는 유미카의 이유미입니다. 꽃배달도 유미카 꽃배달 <laughs> 알고 계시는 거죠? 네, 오늘도 새로운 초대 손님을 모셨습니다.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네, 함흥에서 살다가 온 지금 현재는 안산에서 살고 있고요.
네. 네.
탈북 7년차 된 장영남이라고 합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laughs> 목소리 조금만 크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네.
함흥에서 살다 온, 함흥에서 대한민국 안산으로 이사한 우리 장영남 오라버님이신데요. 함흥에서 자랑할 거리가 있다고 하면 뭐가 있을까요?
함흥냉면이죠.
오, 함흥냉면이죠.
<laughs> 예.
근데 대한민국 오니까 함흥냉면이 엄청나게 많던데 진짜 함흥에 가면 그렇게 냉면이 유명합니까?
아, 유명하죠.
아, 그렇구나.
그런데 여기 와서 함흥냉면집에 들어가 보니 아, 맛이 전혀 아니더라고요.
음, 음. 아, 맛이 완전 다르구나.
<laughs> 아, 네네.
<laughs> 내가 함흥에서 먹던 맛이 그 맛이 아니었다. 이 말씀이죠.
네네네. 네네네.
근데 저는 냉면 하게 되면 저희 양강도가 제일 많은 줄 알았거든요.
네.
양강도에서는 감자밖에 없으니까 전분으로 만든 양강도 냉면 이게 최고인 줄 알았더니 대한민국 오니까 양강도 냉면은 뭐 족보에도 없어.
네.
<laughs> 함흥냉면, 평양냉면이 최고더만요.
<laughs> 네. 네네네네.
네, 함흥냉면이 최고라고 하셨는데 그러면 진짜 함흥 사람들도 냉면을 그렇게 많이 드셔요?
네네. 함흥에 그 유명한 신흥관이라고 있어요.
아, 아하, 음,
그게 진짜 그 김일성, 김정일이 그 전에 거기 와서 그 냉면을 먹어보고, 그리고 거기에 유명한 젊은 요리사들을 10명을 교육시켜가지고 그 다음에 평양냉면 소리가 나오더라고요.
음, 음. 아, 교육시켰구나. 아하, 그러니까 냉면의 원조는 함흥이다.
네네.
평양이 아니다. 이 얘기네.
네네네. 네네. <laughs>
<laughs> 여기 아쉬운 게 평양 사람이 있었으면 대결 한번 붙였으면 좋았을 텐데. 아무튼 오늘은 함흥으로 가겠습니다. 냉면은 함흥이 최고다. 네. 그러면 함흥에서 사시다가 어딜 또 가셨다고 했어요?
26살 때 그냥 북한에서는 토대란 걸 보잖아요.
음.
출신 성분 말하자면.
그렇죠. 출신 성분. 네.
그 출신 성분을 따져가지고 출신이 안 좋은 사람들로 그러니까 자꾸 추방.
네.
저는 검덕강산 밑에 용양강산이 있고 동암강산이라고 했어요.
아.
그 강산은 린정광을 생산하는 광산인데, 네, 그러니까 린미료를 생산하기 위해서 하는 강산인데, 그러니까 엄청 아마 그 고생을 한 건 저 함남도 쪽으로 동암이라면 제일 못 사는 데로 되어 있어요.
네. 아. 아, 정광. 아. 음.
거기에서 강산에서 27년 정도 일하다가 탈북을 하게 됐습니다.
출신 성분이 안 좋아서 함흥시에서 살다가 광산으로 추방을 당하셨다라는 거잖아요.
네네네네.
뭐, 광산에서 몇 년을 일하셨어요?
27년.
아, 북한에 계셨을 때 이미 탈북을 하고 싶다, 혹은 남조선을 가보고 싶다, 아무튼 그렇게 한국에 대한 그 어떤 생각을 많이 가지셨어요?
네. 네, 그렇죠.
에, 어떤 것 때문에?
그리고 제가 아는 동료들 속에도 한국행을 하려고만 해도 브로크 뭐 오는 루트를 모르니까 오고 싶어서 막 그런 사람들이 엄청 많았어요.
음, 음. 그치, 모르니까.
전문 이 한국 TV라든가 중국 그 중고 TV를 갖다가 팔고 그러면서 그게 한국 그 CD 앨범을 가져다가 드라마라든가 영화라든가 이 팔고 이런 분들을 통해서 한국 영화 드라마를 보고 노래도 보면서 들으면서 야, 한국이란 나라가 내 보니까 자유민주주의라는 게 우리는 북한은 체제는 집단주의잖아요.
음, 음, 음. 그치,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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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근데 분명히 여기는 자유민주주의라는 게 어떻게 형성되고 궁금하더라고요.
아, 자유라는 게.
예, 그래서 저 자유도 나도 죽기 전에 자유랑 한번 늘려봐야 되겠다.
응. 아.
그런데 마침 중국으로 탈북했던 어머니가 97년도에 탈북했거든요.
<gasps>
그 사람이 몇백 명, 300만 명이 그때 죽어나갔잖아요.
아. 고단행구식이.
그럴 때 우리 어머니가 중국에 우리 고모가 계시거든요.
음. 음.
그 고모네 집으로 해서 그 탈북을 했어요.
아. 아.
그래서 사시다가 한국으로 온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소식이 왔는데 저한테 그 어떤 그 회사에 계신 분이 제가 사는 데까지 왔더라고요.
음. 음. 아.
와서 엄마가 지금 한국에 있는데 전화 받으시란다.
어. 아하.
그래가지고 같이 떠나서 해산으로 오게 됐어요.
어머니랑 통화하기 위해서 국경 지역으로 나오신 거네, 해산으로.
네. 네, 네. 그래서 나와가지고 전화를 해봤는데 어머니가 한국에 계신다더라고요.
어.
그래서 야, 이게 얼마나 좋은지 모른다. 오라, 오라 하더라고요.
아, 어.
그래서 전화를 받고 제가 좀 생각해 볼게요.
아.
그리고 집으로 갔어요. 왜?
아.
집에는 와이프 있고 딸, 아들 이렇게 가족이 있는데, 그래 어쨌든 와이프가 의견을 좀 물어보고 그리고 결심할 거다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그 말은 하지를 않았지만 어머니 내 지금 현재는 결심 못하겠다 혼자서.
가족이 있으니까. 그렇지, 그렇지. 음.
그러니까 결심이 서면 알려줄게요.
음. 음.
그리고 그 이제 전화를 한 그 집 전화번호를 따가지고 왔거든요.
음. 음.
그래 와서 와이프 보고 가자 하니까 와이프는 아, 딱 가야 되나.
음. 음. 음.
그러면 어쨌든 한번 준비해보자. 그러던 찰나에 제 아는 지인을 통해서 알게 됐거든요.
음. 음. 음.
엄마가 브로커한테 전화하는 게 우리 집 주소, 이름, 애들 이름까지 이렇게 브로커네다 알려준 그게 국가보위부,
음. 이름. 음. 아이고야. 아이고, 도청됐구만.
국가보위에 도청을 냈는데, 그래서 저희 집은 감시를 받게 됐는데 그 지인이 알려주는 게 너희 집이 감시 대상인데 8시간만 안 보이면 국경지대에 수배사진이 다 붙는데, 가족이.
음. 음. 아.
그래서 제가 야, 이게 사실일까 하고 애 둘을 다른 데를 놀라 보내봤어요.
어. 어. 아. 아.
이걸 검토하느라고.
어.
진짜 확인차로 보내봤거든요.
어.
그래 보내보니까 6시간 만에 보위부가 왔더라고요.
이야.
와서 애들 어디 갔나. 그리고 작은 애가 14살,
몇 살짜리 애들이었어요? 응. 아이고.
그 큰 애가 24살, 딸.
야, 그렇지.
그래가지고 보냈는데 보위부가 온 거예요.
어. 야.
그래서 저는 모르는 척하고 감시 받는다고 모르는 척하고 그랬어요.
응. 응.
아니, 내 자식을 원래 몰래 보내는데 보위부 보고해야 되나?
응. 응.
그건 아니지 않나.
응.
아예 그래 그런 게 아니고 둘러치더만 내가 감시 대상이라는 걸 모르는가 해서.
아.
아예 그러는 게 아니고 오늘 학교에 안 나오기 때문에 확인차로.
아.
근데 확인차라는 학교에서 하지 보위부에서 왜 확인하나?
그렇지. 어.
그 모른 척 그랬어요. 그래서 돌려보내고 아, 이게 안 되겠구나. 그럴 때 느꼈어요.
음.
진짜 이게 맞구나.
음.
그럴 때 와이프는 못 간다. 이거는 100% 그저 죽는다고 생각하고 가야 되는데 그래서 살 길은 없다.
음.
분명히 가다 잡힌다. 가족이 움직이면.
음. 음.
그래서 그럼 가지 말자.
음.
왜? 저는 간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그 와이프한테 표현하면 와이프가 우리는 정이 좋게 살았거든요.
아. 어. 어.
그러니까 딱 보위부에 나를 못 가게 하면 고사질 할 것 같아요.
아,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말을 못하고, 그리고 혼자서 그저 꿍꿍 앓다가 내가 이거 탈북을 하려면 치아를 빼야 되겠다.
네. 음. 음.
모색을 변경시키려면 사진을.
이야.
그래서 그 누구도 모르게 치아를 빼야 되는데
어떡하냐.
와이프한테도 구실이 있잖아요. 내가 치아를 왜 빼는가.
예. 어어.
그래서 야, 요즘 치아가 안 좋고 계속 이러니까 나 이 치아를 한번 빼야 되겠다.
음. 음.
그래가지고 틀니를 하면 좋다는데 그렇게 해야 되겠다.
음.
어디가 절대로 말은 하지 말라.
<gasps>
그리고 집에 앉아서 옛날 치과를 다니다가 어떤 아마 연세가 돼서 집에서
예. 예. 은퇴하신 분.
은퇴하시는 분 데려다가 북한 그 옥수수를 있잖아요.
예.
40kg. 그걸 주고 치아를 빼기 시작했어요. 그래 하루에 이분은 2대씩만 빼자. 그러더만 아니 그냥 9대씩 빼라.
어.
뽑을 수 있는 거 빼라.
집에서 그러면은 치아를 집에서 빼신 거예요?
예. 그래 의자에 앉아서 이분은 뒤에 서서 목을 제치고 그걸 그냥 마취를 안 하고 뺀 거예요.
어떡하냐, 어떡하니. 마취 없이?
예. 그러니까 예.
그게 가능합니까?
그런데 막 손에 힘이 가고 온 신경이 어쨌든 9대를 빼는 게 보통 그저 2시간 한 반 정도 걸리더라고요.
야,
그 너무 강한 이빨을 빼다 나니까 치아가 안에서 뚝 뿌리가 남기고 무너진 이빨도 넉 대가 나왔어요.
어떡하냐, 어떡하냐.
그래서 어쨌든 치아를 빼다 보니까 이 밑에는 아야 다 젖어 있어요. 땀으로. 그런데 악소리도 못 내고.
야, 옆에 사람 들을까봐
예, 24시간 지나서 또 9대. 그 마지막 날에는 나머지 치아를 다 뺐어요. 3일 동안 치아를 다 빼고,
마취 없이 뺐다라고 얘기하면은요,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은, 국민들은 누구도 안 믿습니다. 못 믿습니다. 이거는.
예, 죽기로 각오한 거지 뭐. 한국을 오려니까.
그렇게 치아를 다 뺄 정도로 한국으로 가고 싶으셨어요?
예, 그러니까 그 치아를 빼기 전에 한 두 달을 고민했죠. 야, 이거 어떻게 하면 갈까? 그러니까 방법은 그것밖에 없더라고요. 사진이 붙는데 내 이 본 모양을 변화시켜야 되겠구나. 이빨을 빼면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니까, 예, 그것밖에 없구나.
할아버지가 되죠.
그래가지고 그걸 선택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초인간적 악이죠, 뭐. 그걸 빼고, 예, 그리고 빼고, 그 다음에 한 열흘을 바깥 출입을 안 했어요.
악이죠. 악. 네.
남들이 알면 안 되니까. 내 치아를.
아,
그래서 치아를 뺀 의미가 없잖아요. 남 모르게 치아를 빼고 오려고 생각했는데 남들이 알면 그 다음에 치아를 뺀 모습을 또 사진 찍어서 수배 붙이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누구도 모르게 그래서 열흘 동안 앓는다고 하고 그래서 집에 있었어요.
그렇지.
그리고 보름 만에 치과 은퇴하신 분을 다시 찾아가지고 틀니를 했거든요.
음, 음, 음,
틀니를 하는데 그분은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아, 이게 상처서 이빨을 뺀 자리를 다 아물고 그다음 부은 게 다 내리고 한 다음에, 아니 거기다 끼워야 되는데, 아니 그러지 않으면 그게 이 몸이 다 줄고 거들거들해진다는 거예요.
그렇지. 그 시간이 있는데.
그래서 아니 그냥 하세요.
음.
그리고 했어요. 북한은 또 돈 좀 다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북한에 있을 때 가족을 살리기 위해서 강바닥 해무고 산을 헤매면서 굶을 했거든요.
야.
굶.
음. 아, 금을 캐셨어요?
예.
산을 다니시면서 광산에서.
예. 예. 그런데 굶을 하다 나니까 자기 가족을 먹여 살리겠다고 자기 벌이를 하는 사람들을 찾아서 50명을, 첫 번에 5명, 이게 점점 늘어나서 50명까지 고용했어요, 제가.
음.
그런데 그분들이 리더는 일만 시키고 1인당 한 달에 옥수수 100kg를
아. 어.
그 노력보상으로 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오라버님께서 일하는 사람들을 50명을 모집을 해서 그 사람들한테 일만 시키고 한 달에 쌀을 옥수수 100kg를 주셨어요.
예. 그런데 이 사람들은 서로 오겠다 그러지.
와. 그렇죠. 옥수수 100kg인데.
자기네들 고문을 하고 해도 그 옥수수 50kg도 못 버는 거예요.
근데, 그렇죠. 근데 잠깐만, 여기서. 북한에는 개인이 고용주가 돼서 노동자들을 고용할 수 없는 체제잖아요.
예. 네네네네.
근데 지금 이 얘기를 들어보니까 오빠가 개인인데, 회사도 아니고 개인인데 지금 개인이 노동자들을 일할 사람 50명을 채용한 거잖아요.
예. 예. 네.
이게 가능합니까?
그러니까 그게 능력이거든요.
아,
북한에는 못 사는 제도라 돈만 있으면 다 해결돼요.
아,
그러니까 국토감독부라는 게 있잖아요. 그 땅을 마음대로 못 파요. 산이라고 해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북한에도 국토감독부, 그 다음 해당 보위부, 안전부, 이 사람들을 다,
어, 어. 주는구나. 돈으로, 그러니까 매수하는 거죠?
이 사람들, 그냥 그 깔아앉혀야 내가 마음대로 일하거든요.
아,
그러니까 그 능력이 부족한 사람 못 하는 거예요.
아. 그러면 평균 한 달에 금을 얼마나 캐십니까?
많이 한다는 최고로 해방에 300g이에요.
음.
300g.
금 300g, 50명이 채취하는 게.
예.
아, 그러니까 적은 돈은 아닙니다. 예, 거기서.
네네네. 네. 그러니까 거기에서 제가 50명을 고용하면 한 명당 100kg씩 한 달에 주려고 해도 다 한 달에 5톤이라는 옥수수가 있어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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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남아요? 얼마나 남습니까? 죽어도?
좀 남았죠.
아, 그렇지.
그건 남으니까 하는 게죠.
그러면은 북한에 진짜 그렇게 뭐 금은보화가 많다, 뭐 자원이 많다 이런 얘기가 많잖아요.
네. 네네네.
실질적으로 오라버님께서 사시던 그 동네만 놓고 봤을 때 진짜 그렇게 금이 많이 매장되어 있습니까?
아, 그렇죠. 저 검덕부터, 검덕은 원래 그 대원강산부터 지금 강산이 쭉 돼 있는데, 대원강산에서는 저 마군에, 예, 마군에가 나오고, 그리고 그 밑에 검덕강산은 연하연 나오죠.
아, 예. 아, 마그네가 나고. 음, 음, 음,
아, 그 다음에 그 밑에 동암이라는 데는, 아니, 저 용양강산이 있는데, 용양강산은 또 마군에 나오고, 그 다음에 그 밑에 리파강산이 있는데, 보석.
음. 야, 음, 음. 아, 보석도 나와요?
예, 예. 보석이 나오고.
보석이라면 여기서 말하면은 이거 뭐지? 다이아 아니에요? 다이아?
아니, 거기 강산 이름 자체가 보석강산인데, 우리 정작이라 만드는 거 있잖아요.
<laughs> 아, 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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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거.
아,
그러게 나와요. 그리고 그 밑에 우리 데가 동안강산은 그거는 린해에서 강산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반대편으로 허천에 있는데, 허천은 또 구미잖아요.
아, 어. 야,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진짜 자원이 많이 매장되어 있는 거 맞네요.
네네네. 네네네.
진짜 북한은 금은보화가 많다라고 하더니 사실입니다. 예.
네.
<laughs>